가천대학교에서만 진행하는 특별한 학기제로
You've got the most beautiful diamond eyes I've ever seen in my whole
어, 전기자동차 일단 가격이 너무 비싼 것 같고요.
전기 자동차 시장의 확대 및 산업 동향을 확인하며 소듐이온 배터리의 낮은 에너지 밀도 문제.
life. The skyline is jealous, I'm looking at you.
안녕하세요. 저희는 가천에서 소듐이온 배터리를 이야기하는 가십거리입니다. 먼저 피학기제란 가천대학교에서만 진행하는 특별한 학기제로 십이 주 동안 일반 과목을 이수한 후 사 주 동안 수행하는 몰입형 프로젝트입니다.
먼저 일 주차에는 팀원 구성과 주제 선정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자신의 관심사에 대해 발표를 진행하였고, 공통된 주제로 전기자동차의 배터리 성능 향상을 목표로 하였습니다. 주제 구체화를 위해 전기차의 문제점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어디서 어디서
계속해 보면 될 것 같아. 음.
네, 잠시 인터뷰 가능하실까요?
아, 네.
혹시 전기자동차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전기자동차 일단 가격이 너무 비싼 것 같고요. 요새 뉴스를 보니까 화재 위험성이 좀 많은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또 주행거리가 짧아서 충전을 자주 해야 된다라는 단점이 있는 것 같아서 아직은 사기 좀 꺼려지는 것 같아요.
네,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듯 아직 전기자동차에는 굉장히 많은 문제점들이 존재합니다.
이렇듯 배터리의 안정성과 가격 절감을 위해 소듐이온 배터리를 사용하여 값이 저렴하고 발화 위험성을 낮출 수 있도록 액체가 아닌 고체 전해질을 사용한 배터리 설계를 주제로 채택하였습니다.
이 주차에는 앞으로 프로젝트에 사용될 주제를 구체화하기 위한 자료 조사를 시작하였는데요. 주제와 관련된 여러 논문들을 찾아보았고 팀원들과 논문을 비교하며 필요한 정보를 취합하는 자리를 가졌습니다. 전기 자동차 시장의 확대 및 산업 동향을 확인하며 소듐이온 배터리의 낮은 에너지 밀도 문제를 개선하여 리튬이온 배터리를 대체하고 친환경 공법을 이용한 양극재와 고체 전해질을 적용함으로써 소듐이온 배터리의 기존 문제점을 보완하는 것을 목표로 진행하였습니다.
삼 주차에는 준비한 자료를 토대로 중간 발표를 진행하였습니다. 저희가 선정한 양극재와 황화물계의 고체 전해질인 알피비와 엔에스에스는 기존 재료를 사용할 때와 달리 경제적인 측면과 안정성에 있어 우수하다는 장점을 가져 택하게 되었습니다. 중간 발표를 마친 후 교수님의 긍정적인 피드백을 받아 보완할 점을 파악하였고, 이는 최종 발표를 위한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사 주차에는 저희가 조사한 자료를 기반으로 실험을 설계하고 최종 발표를 진행하였습니다. 배터리 전극을 만들 때 주의해야 할 물질들을 미리 조사하고 전극이 어떤 방식으로 제조되는지 알아보며 실험을 계획하였습니다. 최종적으로 저희는 고체 전해질 기반 소듐이온 배터리를 설계하여 화재 위험이 적고 가격이 저렴한 보급형 전기자동차를 목표로 하였습니다. 마지막 최종 발표는 순조롭게 진행되어 저희가 준비한 모든 것을 보여준 자리였습니다.
프로젝트에서 처음으로 연구 주제를 잡아보기도 하고 레퍼런스를 찾아보기도 하면서 합리적이고 창의적인 주제 선정 능력을 함양할 수 있었고, 원하고자 하는 내용을 발췌하기 위한 논문 및 레포트 등 자료 검색 능력이 크게 향상되었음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P-실무 프로젝트를 통해 융합전공에서 배운 내용들을 토대로 수업에서는 배울 수 없었던 많은 능력들을 키울 수 있었습니다.
열정적인 팀원들과 함께하게 되어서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연구 주제인 소듐 이온 배터리의 선정과 배경, 그리고 연구 목표 및 기대 효과를 구체화하는 과정에서 많은 선행 연구 자료와 새로운 아이디어를 수집하였습니다. 이를 팀원들과 공유함으로써 함께 탐구하는 능력과 창의성 개발 측면에서 많은 성장을 이룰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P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이차전지에 대한 관심도 더욱 깊어지고 함께 공부하는 친구들과 더욱 돈독해질 수 있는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가천대 짱! 피학기 짱!
Have you heard about the summer snow?